에스엠디 페이먼트, 온라인 증강현실과 위치 기반 기술로 새로운 시대를 열다. 현재 트렌드는 온라인, 증강현실, 그리고 위치 기반 기술을 활용한 매장 홍보 시스템입니다. 고객의 편리성과 필요에 맞춘 시스템을 구축하고 유튜브, 에어비앤비, 배달의 민족처럼 자신만의 플랫폼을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은 사람들의 욕구를 연결하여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오투오 멤버십 플랫폼을 만들고 그 안에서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일 인 기업가 시대입니다. 에스엠디 페이먼트는 바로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여 탄생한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스마트단골 앱을 개발하여 상점 정보, 중소기업 제품 정보, 포인트 경매장, 단골 마켓, 포인트몰, 포인트 숫자, 게임, 닭강정 앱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온라인 증강현실과 위치 기반 기술을 통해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에스엠디 페이먼트의 사업 개요는 온라인 증강현실 위치 기반 공유 소득 창출 스마트 단골입니다. 광고 수익 공유, 개인 중고 물품 거래, 포인트 마케팅을 통해 수익을 공유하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높은 수익성과 최고 지급 보너스 지급 체계를 통해 참여자들에게 매력적인 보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역 상권 홍보 및 활성화를 통해 어려운 시기에 상인들의 매출 극대화를 돕고 소비자들과 소통하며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위치 기반 플랫폼 사업을 운영합니다. 에스엠디 페이먼트의 운영 시스템은 고객과 가맹점의 상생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스마트단골 앱을 통해 정보 제공 및 홍보 이벤트를 운영하고 고객 관리, 이벤트 및 수요 파악, 매장 및 고객 정보 제공, 포인트 적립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고객과 가맹점 모두에게 혜택을 제공합니다. 에스엠디 페이먼트의 설립 목적은 소상공인 매장 운영자의 수동적인 마케팅 활동을 개선하고 오프라인 매장을 찾는 고객에게 할인 및 이벤트 정보를 제공하여 매장 운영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위치 기반 및 증강현실 트렌드를 반영하고 스마트 앱을 활용하여 추가 수익을 창출하며 운영자와 고객 간의 플랫폼을 통해 효과적인 홍보를 지원합니다. 에스엠디 페이먼트는 온라인 증강현실과 위치 기반 기술을 활용하여 소상공인과 소비자를 연결하고 상생과 협력을 통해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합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서비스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와 사회적 가치 창출에 기여하는 에스엠디 페이먼트의 미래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